여러분 안녕하세요. 위즈덤 타로입니다. 오늘은 한 무더기로 내려올 행운에 대해 타로 리딩을 해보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tassel 색깔이나 번호 중에 마음에 드시는 것을 택해주세요. 시간 드리겠습니다. 1번 또는 노란색 tassel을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께 한 무더기로 내려올 행운은 인기와 인맥이 동시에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위한 무놀로지 오라클 메시지는 여러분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현실적인 계획이 필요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감정을 나타내는 Ace of Cup 카드와 커리어라는 확언 카드가 나온 것으로 보아 여러분께서는 요 근래 하던 일에서 매너리즘을 많이 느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일상의 변화를 원하지만 변화가 없는 환경에 굉장한 권태감을 느끼실 것 같은데요. 이러한 마음에 훌쩍 여행을 떠나보기도 하겠지만 여러분이 현재 있는 자리에서 완전히 떠난 것은 아닌 상태라 여행을 마치고 난 후에 밀려오는 실망감에 오히려 더 답답함을 느끼실 것 같습니다. 뭔가 확실한 변화가 필요한 여러분께 갑작스럽게 다가오는 이 행운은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던 어떤 분야나 이미 알고 있던 인연을 통해서 여러분께 갑자기 다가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 분야에 대해서 주변에서 어깨 넘어 들으셨거나 누가 이미 그러한 것을 하고 있어도 여러분과는 상관이 없는 일이라고 여기면서 별 신경을 쓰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요. 조만간 여러분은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은 어떤 사람이 생각보다 좋은 성과를 얻어서 과거와 달라진 위상으로 여러분 앞에 재등장할 것 같습니다. 이분들을 보면 여러분은 내면에 감춰왔던 어떤 전투 본능이 꿈틀거리실 것 같은데요. 처음에는 여러분은 이분들에게 시기와 질투심을 느낄 수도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곧 이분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빠르게 성과를 낼 수 있었던 이유를 알게 되면서 오히려 그 정보를 가지고서 여러분이 언젠가 한번은 시도해봐야겠다고 했던 그 일을 이제는 정말 추진해야겠다고 결심을 내리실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갑자기 인플루언서가 되어 나타난 지인에게서 갑자기 팔로워 수가 증가한 이유가 매일같이 업로드를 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여러분도 매일같이 업로드할 것을 찾다가 여러분의 취향에 맞춰서 어떤 것을 올리실지 찾아보실 것 같습니다. 지인이 직접 만든 음식을 매일같이 올렸다면 여러분께서는 화초를 가꾸기를 한다던가 하늘만 찍어서 올린다던가 하는 등의 여러분 각자 취향에 맞춰서 그 아이템을 선정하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의 주제는 단 한 가지고 또 매일같이 그것을 업로드를 하게 되니 알고리즘 입장에서는 주제가 확실하고 사진의 질도 날로 날로 좋아지니 계속 추천을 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께서는 알고리즘의 추천을 받으셔서 팔로워 수가 갑작스럽게 증가할 것 같으며, 그러한 중에 여러분 중에서는 여러분이 찍은 사진을 돈을 주고 사용해도 괜찮겠냐는 요청도 들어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여태껏 감정을 타인과 함께 공유를 한다거나 소통하는 것이 굉장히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 오셨을 것 같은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요. 이러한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은 여러 사람과 소통하는 것이 꼭 시간 낭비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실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은 여러분과 비슷한 사람과 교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되면서 여러분의 인맥이 지금보다 훨씬 더 넓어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조만간 주변에 평소 관심이 별로 없던 사람에게서 그 사람이 어떤 성과를 얻게 된 이유를 알게 되면서 그것을 여러분 상황에 맞춰 사용함으로써 인기와 인맥을 동시에 얻게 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실행만 하신다면 눈앞에 성공이 보인다고 합니다. 그럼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번 또는 녹색 테슬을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께 한 무더기로 내릴 행운은 빠른 속도로 행운이 여러분께 쏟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생각하며 뽑은 카드에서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나타내는 카드가 많이 나왔습니다. 우선 천운을 나타내는 확언 카드, 또 모든 면에서 유리하다는 해답 카드, 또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꿈을 믿어야 한다는 무놀로지 오라클 메시지까지 여러분이 처한 힘든 고통이 이제 곧 끝이 나고 여러분에게는 새로운 희망의 빛이 떠오르고 있다는 것을 데스 카드에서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아주 강해 보이는데요. 계약을 나타내는 두 개의 컵 카드로 보아 여러분이 여태껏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셨다면 조만간 여러분의 마음에 드는 회사나 파트너를 만나서 오래간만에 숨통이 트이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그동안 운이 안 풀리는 상황에서 내면의 힘을 키워오면서 오직 기회의 순간이 다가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셨을 것 같은데요. 이 하늘에서 8개의 막대기가 순식간에 쏟아지는 8개의 막대기 카드를 보아 여러분은 앞으로 국내면 국내, 해외면 해외, 종횡무진하면서 상당히 바빠지실 것 같습니다. 보통 제너럴 리딩을 들으면 들을 때만 좋을 것 같고 현실에서는 달라진 것이 없으니 김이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굉장히 내면이 강하신 분들로 제너럴 리딩이라고 해도 좋은 기운만 취하시고 현실을 부정하거나 체념하거나 시작부터 하기 전에 좌절하지 않으니 결국 여러분은 기회를 스스로 쟁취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칼의 여왕과 같은 어떤 냉정하고 지혜로운 연장자를 만나서 그동안에 묵혔던 열정을 서서히 방출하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 중에서는 그동안 가진 것이 없어서 또는 부족해서 남들보다 누리지 못했던 것을 이제는 이 기회를 통해서 하나하나씩 취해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경제적으로 궁핍했던 상황이 끝이 나고 여러분께서 당장의 허기짐과 갈등이 해소가 되고 나면 여러분의 그 잠들어 있던 진짜 원하던 꿈을 다시 꺼내실 것 같은데요. 이 8개의 막대기 카드로 보아서 여러분은 현실적으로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이상적으로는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 꿈을 위해 동영상 강의를 듣는다거나 학원을 수강하면서 여러분이 진짜 하고픈 일에 점점 가까워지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는 일복과 함께 공부운이 같이 들어온 것 같으며 여러분이 조언을 구하고자 한다면 주변에 도움을 얻을 수 있는 초신자의 행운도 따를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어둠이 걷히고 서서히 태양이 떠오르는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쏟아져 내리는 그 큰 빛을 따라 여러분이 이제껏 웅크린 날개를 이제는 마음껏 펼치고 날아오를 수 있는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유리해질 것입니다. 2022년 하반기 천운이 여러분과 동행할 것이라 합니다. 그럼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번 또는 파란색 테슬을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한 무더기로 낼 행운은 한 템포 쉬어간 후에 더 좋은 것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지금 자의로 휴식기를 갖고 계신 분들이나 지금은 쉴 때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른 리딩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시 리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조만간 여러분에게는 강력한 행복의 시그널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헌데 이 행복은 여러분이 자의가 아닌 타의로 쉬는 시간을 가진 후에 얻는 행복으로 여러분은 이것을 얻기 전까지는 약간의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어떤 사람이나 회사, 단체로부터 같이 일을 하자고 먼저 제안을 받거나 조만간 연락을 주겠다고 하면서 기다리라는 말만 계속 되풀이하는 희망 고문의 시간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제안을 받은 이유는 여러분이 갖고 계신 능력 때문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그 일을 정말 원해서 하려던 것이 아니라 먼저 여러분께 제안이 들어왔으니 제안을 한 사람의 말을 일단 믿어보자 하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여러분께 확실한 답을 주지는 않고 내부 사정이 생겼다거나 아직 확실히 정해진 것이 없다면서 여러분에게 오직 기다리라는 말로 기운만 빠지게 하니 여러분에게는 이게 대체 뭐 하자는 것인가 생각을 하면서 스트레스가 날로 쌓여가셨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미 여러분 중에서는 상대방 측에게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차라리 나 혼자 해결하겠다며 다른 길을 모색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이 상대방에게 제안을 받고 발목을 붙잡힌 상태에서 벗어나서 움직일 때에는 이미 여러분이 원하던 일자리나 채용 공고가 마감이 된 상태라 적잖이 실망을 하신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헌데 여러분이 이러한 때에 갑작스럽게 아무 곳에 들어가서 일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인간관계를 맺으시기보다는 일단 쉬어간다는 마음을 갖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급하게 먹는 밥이 체한다는 것처럼 여러분이 운이 풀리지 않는 때에 섣부른 결정을 내려서 후회할 일이 생길 것 같아 보이는데요. 만약 정말 여러분이 이러한 상황을 겪고 계신다면 일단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에게 힐링의 시간을 갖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평소에 부족한 잠을 충분히 주무시거나 먹고 싶은 음식을 만들어 드시거나 또 친한 친구와 만나보면서 평소 하지 못했던 힐링의 시간을 갖고 마음의 여유를 찾아가는 시간이 앞으로 여러분이 나아갈 방향을 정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당장의 돈보다는 미래를 생각하시면서 여러분이 지금껏 하셨던 일을 좀 더 업그레이드하는 쪽으로 앞으로의 방향을 잡으실 것 같은데요. 이러한 때에는 앞으로 올라갈 연봉이나 프리랜서로 나섰을 때 내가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일을 찾는 것으로 중점으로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이전과 했던 일과 비슷하면서 좀 더 업그레이드 돼서 처음 시작하는 일을 시도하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께서는 일단 기초부터 쌓자는 마음으로 기대 없이 지어난 어떤 회사에서 여러분이 듣고 싶었던 확실한 답을 듣게 되실 것 같습니다. 이곳은 마치 여러분을 기다렸다는 듯이 여러분께 당장 언제부터 출근을 하세요? 언제부터 같이 일합시다. 이렇게 아예 문자나 메일로 확실하게 여러분에게 공지를 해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입장에서는 전혀 될 가능성이 없었던 새로운 일이라서 여러분에게 일어난 일이 뜻밖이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이 그 일에 착수를 하게 되면 곧바로 몰두하시면서 확실하게 여러분의 입지를 천천히 다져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 일이 끝난 후에 여러분의 실력은 예전보다 업그레이드가 되고 여러분의 자신감은 저절로 상승을 해 여러분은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 일이 술술 풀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한 차례 휴식을 취한 후에 더 좋은 조건으로 기다리던 소식을 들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번 또는 빨간색 테슬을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께 한 무더기로 내릴 행운은 기분 좋은 변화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위한 무놀로지 오라클 메시지는 여러분께 조정이 필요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너무 높은 기준을 세워 남들이 보는 나와 여러분 스스로가 보는 나의 모습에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을 생각하며 뽑은 카드에서 고양이 카드 3장은 남들이 보는 여러분이라고 본다면 아래 3장의 카드는 여러분 스스로가 생각하는 여러분의 모습 같은데요. 먼저 위에 고양이 카드 3장을 살펴보자면 남들이 봤을 때 여러분은 아주 우아하고 기품이 있으며 어디에서나 언제나 당당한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여러분을 닮고 싶은 사람으로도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이 항상 승승장구만 한 것도 아니라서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을 이해하고 돕는 이타심이 있는 아주 속이 깊은 사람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은 언제 어디서나 당당한 좌중을 압도하는 카리스마를 갖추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스스로가 보는 여러분의 모습은 항상 한 끝이 모자라서 완전함을 이루지 못하는 불안정한 사람, 또 중요한 결정 앞에서 확실한 결단을 내리지 못하는 우유부단한 사람, 갖고 싶은 것이 있지만 애써 욕심을 누르는 가면을 쓴 사람, 여태껏 한 것은 많은 것 같은데 실속이 거의 없는 오지랖만 넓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스스로에 대한 잣대가 지나치게 높으신 게 아닌가 하는데요. 여러분 스스로는 완벽한 사람이고 싶은데 그러질 못하니 아마 이번 생은 틀렸다고 생각을 하셨다면 전혀 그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존재하지 않죠. 여러분이 어떤 기준을 다 채운다고 해도 또 다른 기준이 생길 것이니 언제까지고 계속 여러분은 미완성일 상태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여러분이 여태껏 살아온 과거를 추적해 가시면서 여러분이 얼마나 쌓은 것이 생각보다 많은지를 스스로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 또 갖고 싶은 것이 있으시면 욕심을 부려도 괜찮습니다. 일부러 여러분이 지금 모습에 만족을 한다면서 스스로 체면을 걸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누가 봐도 매력적인 사람이고 여러분이 살아온 과거가 고스란히 여러분 모습에 머물러 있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여러분은 어떤 경외심마저 느껴질 정도로 본받고 싶은 사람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은 도달하지 못하는 미지의 영역에 여러분께서 도달하지 못했다며 나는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카드는 여러분께 여러분의 생각의 변화가 필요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스스로 얼마나 매력이 넘치는 사람인지 깨닫게 되신다면 당장이라도 내일부터 여러분은 어제와 다른 새로움으로 가득 찬 내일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스스로에 대한 잣대를 조금만 낮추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 욕심을 드러내셔도 됩니다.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에겐 어떤 뜻밖의 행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도 충분히 매력이 넘치는 사람이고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스스로 쟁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내면의 변화가 달라진 여러분의 모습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할 것입니다. 그럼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 무더기로 내려올 행운에 대해 타로 리딩을 해보았습니다. 무더운 여름, 시원한 행운이 한 무더기로 내려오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갖고 계신 고민 해결 메시지를 무엇이든 물어보살 카드로 뽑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숫자 1번에서 4번 중 마음에 드시는 것을 택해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